불설정 아함경 제15권. 22. 종덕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안가국에 계시면서 큰 비구 대중 1250명과 함께 인간 세계를 유행하시다가 천파성에 있는 가가못카에 머물고 계셨다. 당시 천파성에는 종덕이라는 바라문이 살고 있었다. 그 성은 인민이 많고 번성하였으며 풍족하고 즐거웠다. 파사니광은 이 성을 종덕 바라문에게 봉해주어 법문으로 삼았다. 그 바라문은 7대를 내려오면서 부모가 진실하고 올발라서 남의 업신여김이나 비방을 받지 않았다. 이학의 삼부를 외워 통달하였고 온갖 경서를 다 능히 분별하였으며 세상 서적의 깊은 뜻도 두루 익히지 않은 것이 없었다. 또 대인의 상법과 길흉을 점치는 법과 제사 의례에도 능하였으며 500명의 제자를 두어 언제나 가르치고 있었다. 그때 천파성에 사는 모든 바라문, 장자, 거사들이 모두 이 소문을 들었다. 사문구담 석가 종족의 아들이 집을 나와 도를 이루었는데 안가국에서 인간 세계를 유행하시다가 천파성에 있는 가가못카에 이르러 머물고 계신다. 그의 큰 이름은 천하에 두루 퍼졌고 여래, 지진, 등정각 등의 시포를 구족했으며 모든 하늘, 세상 사람, 악마 혹은 악마의 하늘과 사문 바라문들 가운데서 스스로 증득하고 또 남을 위해 설법하는데 그 말은 처음과 중간과 끝이 다 바르고 참되며 의미가 구족하고 범행도 청정하다. 그들은 말했다. 이러한 진인은 마땅히 찾아가 뵈어야 한다. 이제 우리도 함께 찾아가 뵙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하고는 곧 서로를 이끌고 천파성을 나가 무리지어 부처님 계시는 곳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그때 종덕 바라문은 높은 대에 올라 멀리서 여러 사람들이 무리지어 서로 따라가는 것을 보고 시자에게 물었다. 저 사람들은 무슨 일로 저렇게 무리지어 서로 따라가며 대체 어디로 가는 것인가? 시자가 대답했다. 제가 듣기로는 사문구담 석가 종족의 아드님께서 집을 나와 도를 이루셨는데 안가국에서 인간 세계를 유행하시다가 천파성의 가가못카에 이르러 머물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의 큰 이름은 천하에 두루 퍼졌고 여래, 지진, 등정각 등의 시포를 구족했으며 모든 하늘, 세상 사람, 악마 혹은 악마의 하늘과 사문 바라문들 가운데서 스스로 증득하고 또 남을 위해 설법하시는데 그 말씀은 처음과 중간과 끝이 다 바르고 참되며.
의미가 구족하고 범행도 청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천파성의 모든 바라문, 장자, 거사들은 서로 무리지어 따라가 구담사문을 뵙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그때 종덕 바라문은 곧 시자에게 명령했다. 너는 빨리 가서 모든 사람들에게 그대들은 기다리시오. 내가 거기에 도착하면 그때 함께 저 구담의 처소로 갑시다라고 전하여라. 그 시자는 곧 여러 사람에게 가서 여러분 잠깐 기다리시오. 내가 거기에 도착하면 그때 함께 구담의 처소로 갑시다라고 종덕의 말을 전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시자에게 대답했다. 너는 빨리 돌아가 바라문에게 지금이 바로 그때니 함께 갑시다라고 아뢰어라. 시자가 돌아와 아뢰었다. 모든 사람들이 멈춰서서 지금이 바로 그때니 함께 갑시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종덕 바라문은 곧 대에서 내려와 중문에 섰다. 그때 다른 500 바라문들이 사소한 인연으로 먼저 문 앞에 모여있다가 종덕 바라문이 오는 것을 보고는 모두들 일어나 맞이하면서 물었다. 큰 바라문이여, 어디를 가려고 하십니까? 종덕이 대답했다. 사문 구담 석가 종족의 아드님이 집을 나와 도를 이룬 뒤 안가국에서 인간 세계를 유행하시다가 지금 천파성에 있는 가가못가에 이르러 머물고 계신다고 한다. 그의 큰 이름은 천하에 두루 퍼졌고 여래, 지진, 등정각 등의 시포를 구족했으며 모든 하늘, 세상 사람, 악마 혹은 악마의 하늘과 사문 바라문들 가운데서 스스로 증명하고 남을 위해 설법하시는데 그 말씀은 처음과 중간과 끝이 다 참되고 바르며 의미가 구족하고 범행은 청정하다고 한다. 이러한 진인은 마땅히 찾아가 배워야 한다. 나는 이제 그곳으로 가서 만나 뵙고자 한다. 그러자 500 바라문이 종덕에게 아뢰었다. 보러 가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가 마땅히 당신께 찾아와야 하기 때문이니 당신께서 찾아가시면 안 됩니다. 이제 큰 바라문께서는 칠대를 내려오면서 부모가 진실하고 올발라서 남의 업신여김이나 비방을 받지 않았습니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그가 마땅히 당신께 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에게 가시면 안 됩니다. 또 큰 바라문께서는 이학의 삼부 경전을 외워 통달했고 온갖 경서를 다 잘 분별하며 세상 서적의 깊은 뜻도 두루 익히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또 능히 대인의 상법과 길흉의 점치기와 제사 의례에도 능하십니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그가 당신께 와야지 당신께서 그에게 가시면 안 됩니다. 또 큰 바라문께서는 얼굴이 단정하고 범천과 같은 몸을 지니셨습니다. 이러한 법을 성취하셨으니 그가 당신께 와야지 당신께서 그에게 가시면 안 됩니다. 또 큰 바라문께서는 계덕이 뛰어나고 지혜를 성취하셨습니다. 이러한 법을 성취하셨으니 그가 당신께 와야지 당신께서 그에게 가시면 안 됩니다.
또 큰 바라문께서는 말이 부드럽고 온화하며 변제가 구족하고 의미가 청정합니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그가 당신께 와야지 당신께서 그에게 가시면 안 됩니다. 또 큰 바라문께서는 큰 스승으로서 제자가 매우 많습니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그가 당신께 와야지 당신께서 그에게 가시면 안 됩니다. 또 큰 바라문께서는 항상 500바라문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그가 당신께 와야지 당신께서 그에게 가시면 안 됩니다. 또 큰 바라문께서는 사방의 학자들이 모두 찾아와 가르침을 청하며 모든 기술과 제사의 법을 물을 때 모두 자세히 대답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그가 당신께 와야지 당신께서 그에게 가시면 안 됩니다. 또 큰 바라문께서는 파선이관과 병사왕의 공경과 공양을 받습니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그가 당신께 와야지 당신께서 그에게 가시면 안 됩니다. 또 큰 바라문께서는 창고에 재산과 보물이 가득하게 많습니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그가 마땅히 당신께 와야지 당신께서 그에게 가시면 안 됩니다. 또 큰 바라문께서는 지혜가 밝고 언변이 좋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그가 당신께 와야지 당신께서 그에게 가시면 안 됩니다. 그때 종덕은 모든 바라문들에게 말했다. 그렇다, 그렇다. 그대들의 말과 같다. 나는 진실로 그러한 덕을 갖추고 있으니 그런 덕이 없지 않다. 그러나 그대들은 마땅히 내 말을 들으라. 사문 구담께서는 모든 공덕을 가지고 있으니 우리가 마땅히 그에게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사문 구담께서는 7대를 내려오면서 부모가 진실하고 올발라서 남의 업신여김이나 비방을 받지 않으셨다. 그가 이러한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얼굴이 단정한 천리 종족의 출신이다. 이러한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존귀한 집에서 태어나 집을 나와 도를 이루셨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빛나는 몸을 구족하고 종성이 진실하고 올바른데도 집을 나와 도를 닦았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재물이 많은 가문에서 태어나 큰 위력이 있으면서도 집을 나와 도를 닦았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현성의 계를 갖추었고 지혜를 성취하셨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말을 잘하고 부드럽고 온화하며 또한 고상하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대중의 도사로서 제자가 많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영원히 요괴를 없애고 경박하거나 사납지 않으며 걱정과 두려움을 이미 없애 털이 곤두서는 일이 없으시다. 환희하고 화열하며 사람을 보면 착함을 칭찬하고 행과 과보에 대해 잘 말하며 남의 도를 헐뜯지 않으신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항상 저 파사니관과 병사왕의 공경과 공양을 받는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비가라사라 바라문의 예경과 공양을 받고 또 범바라문, 다리차 바라문, 거치 바라문, 수가마 납도 야자의 공양을 받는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모든 성문 제자들에게 존경받고 예경과 공양을 받으며 또 모든 하늘과 다른 귀신 무리들의 공경을 받고 석종, 구리, 명령, 발지, 말라, 소마 등 여러 종족이 모두 높이 떠받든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파사니관과 병사왕에게 삼귀와 오계를 주었다. 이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비가라사라 바라문 등에게 삼귀와 오계를 주셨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제자들에게 삼자귀와 오계를 주셨고 모든 하늘과 석가 종족과 구리 종족들에게 삼귀와 오계를 주셨다. 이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유행하실 때에도 모든 사람의 공경과 공양을 받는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성곽이나 촌락에서 가는 곳마다 사람들의 공양을 받으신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가시는 곳마다 빈과 귀신들도 감히 건드리지 못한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가시는 곳마다 그곳의 백성들은 다 광명을 보고 하늘의 음악 소리를 듣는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가시는 곳마다 만일 거기서 떠나시려고 할 때에는 모든 사람들이 사모하고 울면서 보낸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처음 집을 나오셨을 때 그 부모는 울면서 애석해 하였고 그리워하면서 서러워했다. 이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젊어서 집을 나와 모든 장식과 코끼리, 말, 보배 수레, 오욕, 영락을 버리셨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전륜왕의 지위를 버리고 세속을 벗어나 도를 닦으셨다. 만일 그가 세속에 있었더라면 사천하의 임금이 되어 만백성을 통치했을 것이요 우리도 다 그의 신하가 되었을 것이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범법을 밝게 알아 능히 남을 위하여 설명하고 또 범천과 오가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눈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32상을 다 구족하셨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또 사문, 구담께서는 지혜가 통달하여 겁내는 일이 없다. 이런 법을 성취하셨으니 우리가 그에게로 가야지 그가 우리에게 오게 해서는 안 된다. 저 사문, 구담께서는 지금 천파성의 가가못카에 와 계십니다. 우리보다 높은 분이시고 또 귀한 손님이시니 마땅히 가서 친히 뵈어야 한다. 그때 500바라문은 종덕에게 아뢰었다. 참으로 기이하고 참으로 특별합니다. 그분의 공덕이 그와 같단 말입니까? 만일 그가 그 모든 공덕 중에 하나만 성취했더라도 그를 오게 해서는 안 되는데 하물며 지금 전부 다 갖춤이겠습니까? 우리는 마땅히 서로를 이끌고 함께 찾아가 문안 드려야 하겠습니다. 종덕이 대답했다. 그대들이 가고자 한다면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그리고 종덕은 곧 보배수레를 장엄하게 꾸미고 500바라문과 천파성의 모든 바라문, 장자, 거사들에게 앞뒤로 둘러싸여 함께 가가못으로 갔다. 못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스스로 생각하였다. 내가 만일 구담에게 물을 때 그것이 혹 그의 마음에 맞지 않는다면 저 사문, 구담은 반드시 마땅히 이렇게 물으라. 그렇게 물어서는 안 된다며 나를 꾸짖을 것이다.
여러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나를 무지하다고 하면 내 이름은 손상되리라. 만일 사문, 구담이 나의 뜻을 물을 때 내 대답이 혹 그의 마음에 맞지 않으면 저 사문은 반드시 마땅히 이렇게 대답하라. 그렇게 대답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며 나를 꾸짖을 것이다. 여러 사람이 이 말을 듣고 나를 무지하다고 하면 내 이름은 손상될 것이다. 만일 내가 잠자코 여기서 돌아가면 여러 사람들은 이 자는 무지하여 끝내 사문 구담에게 가지 못한다고 말하리라. 그리하여 내 명예는 손상될 것이다. 만일 사문 구담이 나에게 바라문의 법을 묻는다면 나의 답은 구담의 뜻에 맞을 수 있으리라. 그때 종덕은 가가못가에서 이렇게 생각하고 곧 앞으로 나아가다가 수레에서 내려 걸어갔다. 그래서 세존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러 문안을 드리고 한쪽에 앉았다. 이때 천파성의 여러 바라문, 장자, 거사들 중에는 부처님께 절하고 앉는 자가 있는가 하면 안부를 묻고 앉는 자도 있었고 성명을 대고 앉는 자가 있는가 하면 합장하고 부처님을 향해 앉는 자도 있었으며 혹은 잠자코 앉는 자도 있었다. 그들이 모두 앉자 부처님께서는 종덕 바라문의 마음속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그대의 생각대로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종덕에게 물으셨다. 당신들 바라문들은 몇 가지 법을 성취하여야 스스로 바라문이라 칭하는 그 말이 진실이고 거짓말이 아닐 수 있습니까? 그때 종덕은 잠자코 생각했다. 참으로 기이하고 참으로 특별하다. 사문 구담은 큰 신통력이 있어 사람의 마음을 알고는 내가 생각한 대로 나의 뜻을 묻는구나. 그때 종덕 바라문은 몸을 단정히 하고 바로 앉아 사방으로 대중을 돌아보며 기쁘게 웃었다. 그리고 곧 부처님께 대답했다. 우리 바라문이 5가지 법을 성취하면 스스로 바라문이라 칭하니 그 말은 진실이며 거짓말이 아닙니다. 어떤 것을 5가지라 하는가 하면, 첫째, 바라문은 7대를 내려오는 동안 부모가 진실하고 올발라서 남에게 업신여김이나 비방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 이학의 삼부 경서를 다 외우고 온갖 경서를 모두 분별하며 세속 서적의 깊은 뜻도 두루 익히지 않은 것이 없고 또 대인의 상법과 길흉을 밝게 살피는 것과 제사 의례까지도 능한 것입니다. 셋째, 얼굴이 단정한 것입니다. 넷째, 계를 온전히 지키는 것입니다. 다섯째, 지혜가 통달한 것입니다. 이것을 5가지라 합니다. 구담이시여, 바라문이 이 5가지 법을 성취했다면 스스로를 바라문이라 칭하니.
그 말은 진실이고 거짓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훌륭합니다. 종덕이여. 만일 바라문으로서 다섯 가지 법 중에서 하나를 버리고 네 가지를 이루었다면 그도 또한 하는 말이 진실하고 거짓이 없을 터이니 바라문이라고 이름할 수 있겠습니까? 종덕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있습니다. 그 까닭이 무엇이겠습니까? 구담이시여, 그 종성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만일 바라문으로서 이학의 삼부 경서를 외워 통달하고 온갖 경서를 다 잘 분별하며 세상 서적의 깊은 뜻도 두루 익히지 않은 것이 없고 또 능히 대인의 상법과 기름을 밝게 살피고 제사 의례에 능하며 얼굴이 단정하고 지계가 구족하며 지혜가 통달하였다고 합시다. 만일 이 네 가지 법이 있다면 말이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리니 바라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종덕에게 말씀하셨다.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만일 이 네 가지 법 중에서 하나를 버리고 세 가지를 성취한 자가 있다면 또한 말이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리니 바라문이라고 이름할 수 있겠습니까? 종덕이 대답했다. 있습니다. 그 까닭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종성과 경전을 외우는 두 가지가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